너무 많이 나오는데요? 와, 이걸 어떻게, 아! 곧 있으면 저 죽거든요? 저기 있는 보석도 다 먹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있으면 뭐해? 이미 이제 죽었는데 체력 회복 같은 거 없어요? 잠깐만, 체력 회복 이거 있으면. 잠깐만, 이거 해야 돼. 지금 스피드가 빨라야지 이거 되거든요? 자, 어떻게든 1분 10초 버티려고 노력해봐. 이건 에바야! 와, 이번에는 이 회색깔 이상하게 생긴 얘가 몰려오는데요. 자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, 다 죽여. 따따라따따따따따따 따따라따따따따따 따따라따따따따따따. 제발요.
그걸 계속 거기 엮이고 싶지 않아요.
드론이 진짜 사기거든. 드론이 진짜 사기네. 와, 이제 10초만 못해. 10초만, 10초만. 근데 나 언제 이렇게 체력이 올랐죠? 와, 5분 이제. 보스 습격은 또 뭐야? 잠깐만, 뭐야, 이거 진짜 잘해야 돼요. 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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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해야 돼, 방어. 이 정도면. 오! 이런 핑크색 같은 걸, 이런 가시 같은 걸 피하면서 가야 되거든요. 빨리 죽여야 되는데. 오, 이제 체력이 좀 깎이고 있습니다. 안 돼! 체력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오케이. 와. 오, 두 개? 오, 세 개? 오케이. 좋았어요.
이거는 누구야 또? 와, 10분 버티기 각. 아이고, 죽어버렸어요. 근데 진짜 버티긴 잘했어요. 클리오는 도대체 몇 분 이상 생존해야 되죠? 아, 잠깐만. 근데 이대로 계속 가면, 야, 우리 2챕터는 가야지 그래도. 아, 시간 유튜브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, 그럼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아, 탕탕특공대 1위인 이유가 있네. 재밌네요. 네, 제가 다른 게임 2개 정도 더 준비했는데 이거 너무 재밌어서 끌 수가 없어요. 와. 다른 게임 2개는 유튜브로 올리지 않고 제가 한번 혼자 한번 해볼게요. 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 정도면. 감사합니다. 아, 맞다. 탕탕특공대 좋아요 2개가 넘으면, 저는 좋아요 안 눌려요. 좋아요 2개가 넘으면 탕탕특공대 2화 바로 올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